자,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 출고 현장에 급하게 와봤는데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너는 왜 맨날 급하게 찍고 맨날 급하게 하냐. 진짜 급했어요. 안 급했으면 제가 급하다고 얘기를 하겠어요. 여기는 이제 서울 이제 시립대 근처에 있는 데고, 저희 사무실은 갈매동에 위치를 해 있는데 차량이 왔다라고 해서 후다다닥 뛰어왔습니다. 왜냐면은 이 차가 여기 있다가 바로 캐리어를 실어서 보내야 되기 때문인데요. 아, 날씨가 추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의 차량, 현대자동차에서 획기적으로 만들어내버린 그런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동급 차종으로 하면은 기아자동차의 모하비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기존에 이제 베라크루즈라는 라인업으로 나왔었는데 다시 이제 디젤은 이 점 영, 가솔린은 삼 점 팔로 해가지고 라인업이 형성이 되면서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그만큼 강력하게 나왔는데요. 이 앞에 그릴이 웅장한 게 팰리세이드가 상당히 매력이기는 한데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차량은 앞이 현대 투싼 그릴을 그대로 갖다 놓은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고 있어요. 저는 지금 오히려 웅장한 디자인이 이 차량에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요즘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그릴이 조금 이렇게 웅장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요즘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릴이 조금 작아지면서 헤드라이트가 좀 커지는 페이스리프트 호불호가 상당히 많이 갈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가 저의 눈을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눈이 엄청 작은데 얘도 진짜 라이트가 상당히 작습니다. 어, 이거 피피에프 했네 여기다가. 어, 우리 고객들한테 참 서비스를 많이 해주는 제이리스 직원들입니다. 아시죠? 아시잖아요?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작은 대신에 여기 밑에 안개등이 상당히 크게 발전을 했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최고급 등급인 브이아이피 등급이고요. 기본 차량가는 오천만 원 중반대가 되는데 옵션을 거진 다 넣기 때문에 오천만 원 후반대라는 라인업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카니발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아, 난 뒷좌석에 사람 태울 일이 많아, 근데 애기들이 있어서 모니터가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딱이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을 추천을 해드리는 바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백구십오 마력에 삼십육 점 이 토크를 가지고 있고요. 배기량은 삼천팔백 씨씨 육 기통 차량인데 거진 이 정도 넣어줬으면 팔 기통을 넣어줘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그릴이 안에가 뻥 뚫려 있어가지고 접촉사고가 나고 이러면은 좀 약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또 전방 카메라가 여기 있고, 팰리세이드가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찍는 이유는 페이스리프트 전에 지금 물량이 없어요. 페이스리프트 된 후면은 더더욱 더 없을 겁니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요, 차량 가격이 또 상승을 합니다. 또 상승을 하고 납기가 더 오래 걸립니다. 월 납입금도 비싸지고 답이 없습니다. 그냥 리스나 장기 렌트를 통해서 타시다가 인수를 해서 중고차로 판매를 하시던, 아니면 장기 렌트를 뽑아서 영업용으로 활용을 하시다가 반납을 하시는 것도 저는 하나의 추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번 측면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저희 차량이 지금 두 대가 있어가지고 조금 협소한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옆면을 보시게 되면 오 미터가 넘는 길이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는 거의 으뜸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비상등을 켜놓은 이유는 저는 여기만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아, 여기도 들어오더라고요. 와, 제가 이런 옵션에 좀 문외하기 때문에 저처럼 신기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제가 켜놔봤는데요. 엘이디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이쁘다라고 느껴집니다, 저는. 근데 여기다 왜 해놨지? 이거 누구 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도무지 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페페페 패스!
그리고 일단 휠을 보게 되면은 일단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미쉐린 아시죠? 붕대 많이 감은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 그 미라 애들이 이제 씨에프 선전하는 브랜드의 모델인데, 미쉐린 타이어 하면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 스포츠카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타이어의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접지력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적합하다, 너무 좋다. 그래서 미쉐린 타이어를 한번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거진 다른 브랜드로 이동을 많이 안 한다는 많이 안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오포크인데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걸 한번 떼볼까요? 띵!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이 이십 인치 타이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엄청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예전 같았으면은 이 정도 스펙이 이십 인치면은 오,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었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이십이 인치까지도 호환이 되다 보니까 이십 인치면은 지금 이 시장에서는 아, 크다라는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 하지만 타이어의 브랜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고가 높다 보니까 애기들이 타고 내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옵션을 이렇게 추가하는 센스들도 많이 발휘를 하고 있는데요. 정품으로 이렇게 달 수도 있지만 사제품으로도 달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지만 정품만큼 견고하지는 않다. 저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옵션이 너무 좋은데 이 정도 가격대면 저는 사실 고스트 도어 정도의 옵션은 넣어줬으면 상당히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고스트 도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주유구 당연히 왼쪽에 있겠죠. 가솔린이라서 기름 진짜 미친 듯이 많이 먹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하이브리드를 뽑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뒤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이렇게 후면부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진짜 미친 듯이 웅장하다라는 말밖에 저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차든 해외 브랜드 차량이든 통틀어서 팰리세이드를 보게 되면은 뒤태가 굉장히 독단적으로 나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테일 램프가 이 차량은 이렇게 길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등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방향지시 등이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획기적이기는 하나 어떤 사람의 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많이 다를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저는 굉장히 제가 선호하는 디자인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 트렁크를 열었을 때 테일 램프가 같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 차량은 테일 램프가 올라가지 않고 그냥 차체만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머플러를 보시게 되면은 삼천팔백 씨씨임에도 이렇게 두 발이 나왔는데 패밀리카다 보니까 뭐 이 머플러까지는 솔직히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제 그물망태에 촘촘하게 이런 디테일함이 들어가 있는데 팰리세이드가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실은 것 같네요. <laughs> 근데 진짜 트렁크가 확실히 진또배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칠 인승이기 때문에 일 열은 당연히 두 자리, 이 열도 두 자리, 삼 열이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저같이 좀 덩치 좋은 사람들은 삼 열에 세 명 타는 건 솔직히 불가능합니다. 어떤 사람이 뒤에 세 명을 타는지 누가 만드는 건지 모르겠네. 아, 진짜 갑자기 화가 좀 나네요, 갑자기.
삼 열을 트렁크로 쓰고 싶다. 그러면 그냥 이 상태로 쭉 쓰시면 됩니다. 자, 이 열을 폴딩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버튼, 운전석 뒤 보조석입니다. 요걸 눌러주면 어떻게 되냐? 띵! 띵! 이런 식으로 됩니다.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고, 이 밑에 버튼은 삼 열 시트를 피는 건데 전동이에요. 딱 누르면은 찡 올라옵니다. 옆에 걸 눌러주면 또 어떻게 올라온다? 찡 올라옵니다. 찡. 뒤에는 성인분이 타시면은 두 명을 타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린 아이들은 세 명 정도는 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 열까지 열다 보니까 사실 단점이 하나가 생겨요. 트렁크가 너무나도 적어진다는 건데요. 아, 에스유브이한테는 상당히 치명적인 요소이죠. 하지만 이럴 때 뒤에 사람이 안 탄다? 접으시면 됩니다. 접으시면은 나의 자존심도 지킬 수 있는 트렁크 공간까지 나오는 삼 점 팔 팰리세이드 브이아이피입니다. 그럼 실내로 갈게요. 아, 추워요 이제. 아. 자, 텐션 살리고 살리고 실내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에는 장점도 몇 가지가 보이고 제 눈에는 솔직히 단점도 몇 가지가 보이는데, 솔직한 리뷰어니까 솔직하게 제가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점 팔이다 보니까 시동 걸었을 때 굉장히 소리가 적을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조금의 소리가 있습니다. 무조건 조용히 달려야 되는 제네시스 같은 차량들이 있는 반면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엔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배기음이나 이런 게 나는 차량은 아니지만 엔진에 대한 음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를 사시는 분들이 실내 방음 작업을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하세요. 왜냐면은 방음이 조금 약하다라는 평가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또 단점 한 가지 또 찾았습니다. 아, 이 차량 브이아이피 등급이고 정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 한다 하더라도 수동 핸들입니다. <laughs> 너무 안타까워요. 차라리 차량 가격을 조금 올리고 전동으로 바꿔줬으면 얼마나 좋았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문 쪽을 보시게 되면은 퀼팅으로 마감 처리가 쫙 돼 있기 때문에 고가의 기술력이 들어가 있다라는 건 알겠으나 이 돈으로 핸들 열선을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겠냐고! 갑자기 화가 좀 나네요. 갑자기. 기존에는 이제 뭐 플라스틱 마감 재질로 이제 뭐 창문 버튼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다 나왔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고요. 창문 네 개가 모두 파워 윈도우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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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그리고 트림 같은 경우 정말 만족해 할 수밖에 없는 트림인데요. 일단 지문이 안 묻어요. 먼지도 잘 앉지 않을 뿐더러 관리하기가 너무나도 편한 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띵! 이게 surround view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보는 듯한 감동을 연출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어봉 자체가 버튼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다라는 강점도 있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나도 좋은 게 여기 거슬리지 않는 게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와이퍼가 있는 게 국룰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버튼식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아, 왜 이렇게 뜯고 싶냐 나 이런 거 보면은. 아. 밑에 보관함 같은 데를 보게 되면은 진짜 미친 듯이 넓어요. 와, 여기 비상금이고 뭐고 다 숨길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 어, 무선 충전까지 지원이 되니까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선 충전이 옛날만큼 느리지가 않아요. 옛날에 무선 충전 하게 되면은 한 두 시간, 세 시간 기본으로 걸리고 막 네 시간, 다섯 시간도 걸리지만 이 차량은 무선 충전이 최신화가 되면서 충전도 그만큼 빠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 이렇게 살짝 보면은 ambient light까지 있기 때문에 역동적으로 차량의 실내를 멋스럽게 꾸밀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ambient light가 솔직히 수입차에 비해 좀 너무 약하고 적어요. 조금 돈을 더 써서 좀만 강력하게 하세요, 현대자동차님들. 아시겠죠?
자, 그럼 뒤로 갈게요. 일단 뒷좌석을 봤는데요. 일단 창문 트림부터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아까 앞에서 봤던 알루미늄 트림이 이렇게 쫙 들어가 있고 퀼팅 나파 가죽, 이게 진짜 비싼 시트예요. 그리고 블라인드 수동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 요즘 디스플레이가 많이 부족하다라고 저는 들었고 반도체 이슈 때문에 옵션이 많이 빠져서 들어온다라 그랬는데 여기 다 들어갔네. 보니까 무선 충전이 뒤에서도 됩니다. 유에스비가 없으셔도 여기에 놓고 한숨 주무시고 일어나면 충전이 다 돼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니터, 애기들이 있으신 분들이나 영화를 즐겨보시는 분들이 뒤에 타시면은 이만한 차 없습니다. 근데 조금 안타까운 게 시트는 수동입니다. 수동인데 포지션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까지 누울 수 있어요. 거의 눕는 듯한 그 정도의 강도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 존 에어컨도 아니고 쓰리 존 에어컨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때 포 존 에어컨이 맞는 것 같기는 한데요. 대부분 이쪽에 달려 있는데 이 차량은 그냥 천장에 이렇게 수동으로 내가 열고 내가 닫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뒷좌석에서 독립적으로 제가 만질 수 있는 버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컵, 냉온, 공기청정 버튼이라든가 모니터 볼륨을 독립적으로 사용을 하거나 뒷좌석의 옵션 기능들이 여기에 모두 다 숨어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 모델인데 페이스리프트 좀 있으면 다 되고 국산차 할인도 없는데 저거 왜 사? 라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지금 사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현명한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끊임없는 대기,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자인보다는 지금 이미 완성도가 높은 디자인을 선택을 하셔서 운행을 하시다가 또 페이스리프트 된 디자인을 또 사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는 주기적으로 사람들이 바꾸게 돼 있습니다. 한 차를 평생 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렴하게 타셔서 나중에 반납하시거나 인수하셔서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신 후에 리스나 장기렌트 박사인 제이리스 장정훈 대표에게 많이 물어보세요. 제가 좋은 원활한 답안들을 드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반납, 인수, 그 시점에 다가가서 이 차가 중고차를 팔았을 때 내 손에 남는 이윤이 얼마인지, 반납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조금만 고려해 보신다면 조금 더 현명한 자동차 리스 장기렌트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피곤해서 그런지 텐션이 상당히 낮아요. 아우, 텐션이, 아우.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지금 한 이 주 동안 술을 못 먹어가지고 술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장난 아니야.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한번 마무리 해보겠고요. 리스와 장기렌트 문의 제이리스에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필수!